요즘 너무너무 더워서 밥 생각도 안 나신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집 나간 입맛을 정신 차려 돌아오게 만드는 매운맛 펀치로다가 기가 막힌 요리를 가져왔어요. 청양고추 가비압게 둘넷 여섯 여덟, 여덟 개 정도 준비해 대충 다져주실게요. 풋고추나 오이고추를 몇 개 섞으셔도 괜찮으니 겁내지 마시고 따라오세요. 양파는 적당한 크기로다가 반개 채 썰어주시면 되거든요. 너무 얇지 않게만 썰어주시면 되는 간단한 작업이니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소스도 미리 만들어 놓자고요. 진간장 다섯 스푼, 설탕 두 스푼, 다진 마늘 한 스푼을 넣어주고 여기에 소주 세 스푼을 넣어주세요. 소주나 맛술 종류는 꼭 넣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왕이면 후추까지 톡톡 추가하신 후 잘 섞어두시면 되지 말입니다. 이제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살짝 둘러주고 약불로 달궈주세요. 여기에 잔멸치를 한 컵 넣어주시면 되는데 종이컵 가득 채워 넣는다 생각하시고 이백 밀리리터 정도 되거든요. 약불로다가 오 분 정도 신경 써서 좀 볶아주세요. 멸치가 노릇노릇해지면서 바삭해질 때까지 말이에요. 꼬순내가 진동하는 시점이 오면 이제 준비한 채소들을 모두 넣어주실게요. 채 썬 양파와 다진 청양고추를 넣은 뒤 식용유를 조금 더 둘러주신 후에 중불로 키워 이 분 정도 볶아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제 만들어둔 소스를 모두 부어주세요. 국물이 자작하도록 졸이듯 끓여주시면 거의 다 된 거나 마찬가지라고요. 근데 이제 소스가 끓으며 김이 올라오면 매운 냄새가 장난 아니거든요. 재채기 살짝쿵 날 수 있다는 거. 근데 냄새가 너무 좋아서 침도 좀 흘릴 수 있다는 거. 뭐라고요? 먹는 거 보는데 더럽다고요? 어우야, 어차피 요건 제가 먹는다는 거. 요렇게 자작하게 끓여지고 남은 불 끄시고요. 참기름 한 스푼, 통깨 한 스푼을 추가하면 신혼부부 마냥 꼬숩기 짝이 없지요. 그리고 여기서 비법 재료 식초 두 스푼 꼭 넣어준 뒤 한 번 더 섞어 놓아주세요. 입맛 확 도는 매콤 새콤 감칠맛 책임져 드린다니까요. 혹시 이거 아실래나요? 옛날 경양식집에서 돈가스 시키면 빵 드릴까요? 밥 드릴까요? 했던 거. 자, 밥 드릴까요? 면 드릴까요? 에이, 벌써 물 끓이고 있었어요. 소면으로다가 이백 그램 넣어주고 팔팔 끓으면 찬물 부어주시는 걸 세 번 반복하시면 궁극의 쫄깃한 면발을 맛보실 수 있거든요. 거기다 다 익은 면은 찬물로 바락바락 주물러 헹궈주고 체에 받쳐 물기 남아있으면 싱거워지니께 쪽 빼서 그릇에 담아주세요. 국수 위에 멸치 청양고추 양념을 듬뿍 얹어주시기만 하면 완성. 매콤한데 고소하고 짭조름 새콤해서 이건 진정한 국수의 마에스트로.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으니 얼른 try try 하세요. 국수 건져 먹고 거기다 밥 비벼도 끝내주니 이 더운 여름 이 국수 한 그릇이면 우리 집 밥상은 지도에도 없고 간판불도 안 들어오는 아는 사람만 아는 전설의 맛집 등급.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한 끼 뚝딱 행복하시고요. 비벼놓은 꼬라지가 좀 그러니 소리만 들려드릴게요.